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삼성화재가 자동차 보험 전용 유튜브 콘텐츠 삼별카 시즌 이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세 가지 카테고리로 구성됐습니다. 어린이 교통안전 동요, 안전운전 팁, 차량 점검 정보까지 포함됩니다. 고객의 안전과 행복을 위한 콘텐츠로 시즌 일은 삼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카케어 콘텐츠는 십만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우리금융이 우리투자증권의 투자매매업 본인가를 받았습니다. 이로써 비은행 사업을 본격화하게 됐습니다. 종합금융사 십 위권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금융은 수익의 구십육 퍼센트를 은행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허가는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위한 핵심 조치입니다. 광양시새마을금고가 배당 미지급으로 인해 폐업설 같은 루머에 휘말렸습니다. 금고 측은 유동성 비율 백이십오 퍼센트, 자산 칠천오백칠십육억 원으로 재정은 안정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엠지손해보험과는 상표만 공유할 뿐 무관하며 예금은 백 퍼센트 보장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보험업계에서는 자산운용 기반의 플라이휠 전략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익을 고객 혜택으로 돌려 매출을 늘리는 선순환 구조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아폴로의 아테네, 레졸루션 생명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주요 보험사 씨이오들이 수십억 원대 보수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해상 정몽윤 회장은 약 이십칠억 원, 코리안리 원종규 대표는 약 이십이억 원, 삼성생명 홍원학 대표는 약 십팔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직원 평균 연봉도 대부분 일억 원을 넘었습니다. 엠지손보의 청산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대안 없이 청산을 추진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계약자 보호와 고용 승계에 대한 대책이 부족하며 청산이 보험산업 신뢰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반려동물 천오백만 시대. 보험사들도 유기동물 보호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에이엑스에이 손보는 유기견 봉사활동과 반려동물 사고위로금 특약을 출시했습니다. 디비손보도 보호센터 봉사와 펫보험 관련 배타적 사용권을 획득했습니다.
보험 대리점 업계가 금융당국의 수수료 개편안에 강력 반대하고 있습니다. 설계사 생계 위협, 계약 유지율 저하 등이 주요 이유입니다. 비상대책위를 꾸려 단계적 개편과 대안 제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병원장 협의회가 실손보험 자기부담률 구십오 퍼센트 인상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보험사 이익을 위한 정책이라는 주장입니다. 중소병원 소외와 의료 접근성 악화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진료비 정상화 없는 개혁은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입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